롯데 입장에서는 참 재미없는, 그리고 어찌 보면은 걱정이 될 것 같은 이번 스토브 리그인데요. 그냥 롯데도 좀 재미있게 보는 선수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 오늘 골든글러브에서 롯데 레이예스 선수가 수상을 했는데요. 144경기를 전부 출전했고, 그리고 안타가 제일 많기 때문에 삼성의 김성윤 선수, 박해민 선수와 함께 롯데 레이예스 선수도 후보 중 하나였는데, 어쨌든 롯데 입장에서 수상을 한 거를 축하한다는 이야기도 하면서 한번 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에도 정말 25 시즌에 기대감을 넘치게 했던 선수들이 있어요. 그 선수들이 활약을 했을 때 실제로 롯데가 3등까지도 이렇게 거의 확정적으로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바로 160km, 156km, 155km 김태형을 웃게 할 3인방, 강속구 트리오가 있다. 자체 육성, 롯데 미래가 달렸다. 자, 김태형 감독의 26시즌이 마지막이잖아요. 그런데 그 마지막이 요 세 선수에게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 영입 자체가 없어요. 물론 롯데는 타격이 좋은 팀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타격도 냉정하게 얘기하면 안타는 맞지만 안타는 많이 치는데 장타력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팀 득점은 낮고, 그래서 팀 공격 지표는 생각보다 상위권이 아니라 중하위권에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롯데가 올 시즌 그래도 끝까지 3위를 길게 유지했던 거는 바로 김태형 감독님의 기가 막힌 용병술, 다소 무리라고 판단했던 팬들도 많았지만 불펜을 조금 그래도 아직까지 부상 선수가 없는 걸 보니까 정말 다행이죠. 이 부상을 걱정했지만 다른 팀 팬들은 결국 부상 선수 한 명 없이 기가 막히게 틀어 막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트레이드를 통해서 어쨌든 정철원 선수와 전민재 선수를 가지고 정말로 영입 없이 대단한 성적을 보여준 롯데의 이 활약은 정말 박수를 받기에도 부족함이 없었는데 아쉽게 가을 야구를 또 탈락했죠. 그래서 가을 야구를 못 간 지가 좀 오래됐는데요. 26 시즌에는 과연 롯데가 가을 야구를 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선수가 저는 이 세 선수라고 봐요. 왜냐하면 전력이 결국 FA 영입을 하던 외국인 용병을 잘 뽑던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이 세 선수는 플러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선수들이죠. 바로 직구 구속을 160km를 기록한 윤성빈 선수, 그리고 최고 156km를 기록한 홍민기 선수, 그리고 155km의 이민석 선수 등 강속구 삼총사예요. 자, 롯데로서는 이 선수들이 아직도 나이가 어려요. 26, 24, 22. 그러니까 전성기에 들어설 나이다, 신체적으로. 그러면서 데뷔 시즌부터 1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준 이민석 선수. 이민석 선수는 실제로 선발 자원이기까지 하니까 더욱 기대가 많이 해져. 그런데 윤성빈과 홍민기는 정말 다른 팀, 타팀 팬 입장에서는 갑자기 올 시즌 혜성처럼 등장한 그런 선수죠. 윤성빈 선수는 2017년 1차 지명으로 롯데의 유니폼을 입은 뒤 2019년부터 24년까지 1군에서 3경기 2와 3분의 1이닝, 그러니까 알 리가 없죠. 다른 팀 팬이 윤성빈을 아는 게 거의 무리라고 봐야겠죠. 하지만 올해 김상진 투수 코치의 부임 이후 투구폼을 편안한 형태로 조정하면서 제2의 인생을 맞이했어요. 작년과 올해 두 번의 선발 등판 기회를 주면서 150km대 중반의 강속구를 살려보고자 집중 육성을 지시한 김태형 감독님의 의도가 맞아떨어진 결과였는데요. 경험 부족을 드러내며 결국 7.67로 시즌을 마쳤지만 무려 31경기 27이닝을 소화한 것 자체만으로 과거와 다른 1년이었다. 왜냐면 과거에는 아예 안 보였으니까. 그러면서 올해 최고 160까지 찍어본 자신감에게 잘 준비된 피지컬, 단단해진 멘탈로 내년 시즌 활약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거는 틀림없죠. 그리고 좌완 홍민기 역시 윤성빈 못지않은 그야말로 사이버 투수다. 2020년 2차 1라운드로 롯데 유니폼을 입었지만 1군에서 4경기 4이닝이 전부였으니까 알 방법이 없죠. 타팀 입장에서는. 그런데 올 시즌에 그야말로 기가 막혔어요. 이건 뭐 감보아가 그냥 튀어나온 거예요. 직구 슬라이더로 타자들을 추풍낙엽처럼 다 쓰러뜨리는데 25경기에 32이닝을 소화했고 멀티 이닝도 잘했거든요. 선발로 나와서 막 3이닝 이상 던졌던 것도 제 기억이 나는데, 이 선수 공을 도대체 어떻게 치냐, 직구 슬라이더인데 그 정도였는데 굉장히 아쉽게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상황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고, 이민석은 내년이 본격적인 시험 무대다. 20경기 17선발 87과 3분의 1이닝. 그러면서 이제 이민석 선수는 과연 박세웅, 나균안, 이민석 이렇게 3인방으로 투수가 굴러갈지 궁금합니다. 자, 일단 윤성빈 선수 지금 보시면 전혀 없어요. 기록이 18년도인 기록이 있는데 그다음부터는 사라졌다가 25년도에 지금 9이닝당 삼진율이 무려 14.7개, 말도 안 되죠. 이 선수 키가 워낙 큰데 거기에서 떨어지는 포크볼이 예술이에요. 직구 구속도 막 155, 156 이렇게 나오는데 140km 포크볼이 큰 키에서 떨어지면은 타자가 속수무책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안타깝게 9이닝당 볼넷률이 6.7개죠. 제구가 안 돼요. 이것만 고치면 진짜 대단할 텐데, 윤성빈 선수 키가 197이에요. 지금 보시면 LG전 선발 등판은 굉장히 못했어요. 1이닝 9실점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에 쭉 무실점을 계속하게 돼요. 6월 15일부터 불펜으로 나와서. 그래서 이 선수는 선발이 아니라 불펜 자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엔 또 안 좋아졌죠.
어쨌든 포심 평균 구속이 155, 그리고 포크볼이 142, 스태티즈 기준으로. 그리고 포크볼 피안타율이 1할도 안 돼요. 5푼 6리. 직구는 이제 3할 5푼 8리. 그래서 구사율로 보면은 당연히 요 포크볼이 25.6%, 직구가 70.6%인데 여기에 서드 피치 구종까지는 어렵겠죠. 어쨌든 제구만 된다면 이 선수 충분히 무시무시한 불펜이 되고도 남는다. 그 다음에 좌완 간보하다. 이 정도면 홍민기 직구 149, 근데 153, 155 막 던지더라고요. 그리고 슬라이더, 그래서 직구와 슬라이더 투피치 66%의 직구, 35.8%의 슬라이더. 그러면서 9이닝당 삼진율도 11개, WHIP가 1.09, 9이닝당 볼넷도 3.1개, 자책점도 3.09라 이것만 보면은 완벽한 것 같아요. 실제로 5월 17일에 나오고 나서부터 그냥 이 선수 7월 27일까지 말도 안 되는 활약을 보였거든요. 이 선수 공 칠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4이닝, 3이닝 막 선발 나와서 4이닝 던진 게 있죠. 제가 3이닝 이상 던졌던 거 기억이 있다는 게 딱 저건데 선발로 나와서 여기 5이닝도 던졌어요. 이렇게 잘했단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입스가 와버렸어요. 8월 17일도 입스였는데 그 전 7월 29일 NC전 이후로 입스가 온 거예요. 4구 모두 직구로 승부했으나 보더라인은커녕 스트라이크 존에 근접하지도 못한 채 상하좌우로 크게 빠졌어요. 그 다음에 또 8월 19일 LG전에 나왔는데 신민재 선수에게 초구 크게 빠지는 볼, 2구째에 몸에 맞는 볼, 직구 구속이 145까지 떨어졌고 부상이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뒤로 2군에서까지도 자취를 감추죠. 롯데 홍민기 미스터리. 팔꿈치 문제 아닌 입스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게 더 심각하죠. 그러면서 홍민기 선수가 최근 검진 결과에도 정상 소견을 받았고 2군에서 실전 등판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포수를 향해 그냥 공을 못 던지는 입스 처음 온 게 아니죠. 그래서 김태형 감독도 홍민기는 올해 힘들 것 같다. 빠르게 만들 수가 있는 선수가 아니다. 그래서 실전 등판을 하려면 한참 남았다. 과연 26시즌에 이 홍민기 선수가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상수라고 봐야 된다. 이민석 선수는 제가 볼 때 내년엔 무조건 잘할 것 같습니다. 이 선수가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지금 이닝수도 꾸준히 늘고 있고 지금 WHIP도 좋아지고 있고 9이닝당 삼진율은 늘고 볼넷률은 줄고 있어요. 물론 아직 거칠긴 하지만 나이가 어리죠. 이제 22살이니까. 자책점 5.26인데 직구가 150을 넘게 던져요. 148km의 평속인데 슬라이더가 137인데 요 체인지업 비중만 늘릴 수 있다면 이민석 선수 갑자기 내년에 어마어마한 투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체인지업 구사율이 8.5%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마 올 시즌 겨울에는 이 체인지업 구사율을 놀려서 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3피치를 던지는 선수가 된다면 이 체인지업 피안타율이 1할 7푼 9리로 굉장히 낮죠. 아무리 직구가 좋더라도 직구 슬라이더 2피치로는 선발이 경기를 풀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민석 선수까지 과연 롯데의 FA 영입은 없지만 이렇게 기대가 되고 워낙 뜨거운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그야말로 이 선수들 공을 어떻게 치지? 라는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선수가 3명이 있는데 과연 김태형 감독님 및 요 롯데 육성이 과연 가능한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롯데 소식이 너무 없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뭐 아무도 안 봐주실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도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만약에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